불로소득 없어요.
없습니다.
그렇지.
예. 근데 요즘 온라인 부업 쪽은 좀 뜨고 있더라고요.
아.
핫한 게 그 스마트 스토어 있잖아요.
음.
저 스타일리스트도 지금 그거 지금 하려고 준비 중이거든요. 예.
네 주위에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많냐?
장난 아닙니다.
다양하시다.
어마어마해, 내 주변은. 예.
어.
근데 투잡으로 스마트 스토어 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졌어요. 요거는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브랜드 피케님?
뭐 스마트 스토어는 이제 뭐 위탁 판매를 통해서 초기 자본 없이 이제 시작할 수 있다는 게 일단 허들이 좀 낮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많이 시작을 하세요.
네. 네.
뭐 이제 일부 너튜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온라인 사업 잘하는 방법, 뭐 한
아, 강의.
네.
달에 천만 원 버는 방법,
어, 있어, 있어.
음.
예, 뭐 스마트 스토어 뭐 일 등 만드는 방법,
네. 네.
음.
뭐 이런 주제로 굉장히 강의를 많이 하는데요. 여기서도 호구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강의를 들으면 되는 건데 거기서 왜 호구를 당해요?
아까 취업 컨설팅 회사에서도 채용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이제 얘기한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업도 마찬가지로 사업을 이제 실질적으로 해보지 못하시던 분이 이제 이런 강의를 이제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그렇죠.
네. 어? 아, 뭐, 못 모르고 그냥 하는 거예요? 본인도 잘 모르고요?
그렇죠, 그렇죠. 구땡이라든지 어떤 데 들어가서 초록창 들어가서 좀 알아보다 보면 사실 그런 방법들은 설명해 주는 곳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맞아, 맞아.
음, 그렇죠.
어.
그거를 마치 이제 자기 자신의
경험이냐?
약간,
이제 노하우인 것처럼.
어.
강의비를 얼마 받나요?
뭐 강의비 같은 경우에서는 한 달에 뭐 이백에서 사백 사이
네?
와,
정도로 받습니다.
뭐 이렇게 많아?
비싸다.
진짜 많이 받네.
이백에서 사백.
예, 예.
이야.
그걸 사람들이 들어가서 들어요? 그렇게?
엄청나게 많이 듣고요.
어?
오.
엄청나게 많이 듣고 채용 보장형처럼 여기도 평생 케어 시스템이 또 존재를 해요.
네.
평생 케어.
평생 케어?
아, 그러면 금액이 더 올라가겠네요?
평생 케어.
어, 엄청 많이 올랐는데 이거 평생
브이아이피.
우와.
죽을 때까지.
케어를 받으면 뭐 예를 들어 천에서 이천 사이의 금액을 받고 이제
아!
아.
평생 자기 스마트 스토어 관리를 좀 해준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아.
어.
거죠.
우와.
와.
그리고 좀 웃긴 사례가 사실 있었던 거는 이제 가공 공장을 다니시던 그냥 이십 대 청년이었는데 그분이 저한테 이제 온라인 사업에 대한 이제 브랜딩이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거의 이 주 동안 밤낮으로 전화를 해가면서 많이 이제 물어보셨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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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는 이제 창업을 하시려는 분인 것 같아서 잘 알려줬고요.
네.
음.
근데 이분이 얼마 있다가 갑자기 이제 그 초록창에 어떤
음.
네.
카페를 이용해가지고 강의를 열게 된 거예요.
예.
우와.
음.
아, 그, 그분이요?
예. 그래서 그거를 이백만 원 받고 팔더라고요.
어.
아니, 본인한테 약간 노하우 받아서 바로
아이고.
네네네네.
그 강의한다고요?
그래서 저도
이 주 전화로 배우고 이백만 원 받고 강의를 하는
아마 저한테만 그러진 않았겠죠.
여러 명한테.
뭔가 예, 여러 명한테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정보들을 습득을 하고 그걸 노하우인 양 또 판매를 하는 거죠.
오, 당하셨네요.
근데 강의비가 그렇게 높잖아요, 강의비가.
어.
그렇죠.
그런데도 듣는 사람들이 많다고요?
이게 실질적으로 아직까지도 막 육 개월, 칠 개월씩 밀려 있습니다. 사람이 하도 많아서.
들으려고요?
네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고액 강의까지 받아서
네.
음.
내가 스마트 스토어를 열었다고 칩시다.
응.
예.
그러면 정말 돈을 벌 수 있긴 한 거예요?
지금 계속 관심은 있네, 아직.
<laughs>
실제로 저희 회사가 작년에 스마트 스토어 매출만 한 달에 십억 정도를 했었어요.
어.
근데 십억을 하다 보면 이제 그 요즘에는 판매 방식이 좀 많이 달라져가지고 인플루언서를 통한 또 판매가 이루어지니까
맞아.
음.
네.
예.
인플루언서한테 수수료 줘야죠.
맞아, 맞아.
어.
또 그게 싫으면은 이제 상시 판매로 돌리려고 그러면 광고비가 또 나가죠.
음.
어.
플랫폼 수수료가 또 나가죠. 그 물때 빠지고 거기에 인건비 빠지고 하다 보면 사실상 남는
어.
없네.
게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음.
아, 전 없었어, 내 기억에도. <laughs>
십억인데도.
아, 하긴 하셨어요?
네.
저 스마트 스토어 한 적 있어요.
와!
이제 가방 디자인을 했었어가지고.
아, 아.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저희 약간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없다 보고 오프라인이 힘들어서
네.
그쵸.
네.
이거 온라인 스마트 스토어를 했었거든요.
음.
근데 진짜 나가는 게 너무 많고 저는 저희 가게만 그런 줄 알았어요.
오.
근데 그건 아니네. 구조가 그런 거네요.
그렇구나.
네, 똑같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도 많이 나가는구나.
네.
예.
아, 근데 이게 큰 욕심을 안 내고 부업 삼아서 조그맣게 하면은 이게 좀 괜찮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이게 부업이잖아요. 그러니까 물건을 받는 셀러들이 직장이 있고 이걸 부업으로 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발품 팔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제 저희 같은 브랜드 업체에 이제 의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음. 네.
음.
아.
네, 그러면 저희 같은 브랜드 업체에 의지를 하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소비자 가격이라는 걸 설정을 해줍니다. 그걸 지도가라고 하는데
음.
네.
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캔들 업체라고 생각하면은 캔들을 이제 셀러한테 만 오천 원에 팔아라
음. 네.
예.
라고 온라인에 올리라고 하잖아요.
네.
네.
그럼 이제 저희는 그 제품을 만 사천 원에 올리는 거예요.
어!
어! 뭐야?
너무해.
그럼 소비자들은 천 원이라도 싼 제품을 고르겠죠.
어떻게 이럴 수가.
야, 여기 이용한 거네요.
그러니까 약간의 부업을 하는 셀러들을 어떻게 보면 병풍 역할을 시키는 거예요.
어! 가슴이 아파.
그렇죠, 이용한 거야.
병품에 벌면 병품이었는데.
저 사람 만 오천 원에 근데 우리 만 사천 원이에요.
병품.
아, 그렇죠, 그렇죠.
어.
잠깐만요. 이 브랜드 마케터잖아요. 브랜드 피디님도 혹시 이 방법 쓴 적 있어요?
저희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네, 사실.
아, 아까 얘기한데 안정적이시잖아, 굉장히.
너무해. 호구였어. 나 호구였어.
예를 들면 저 우리 브랜드 피트님이 부업 호구 벗어나는 이 꿀팁을 좀 시원하게 좀 알려주십시오.
온라인 사업이라는 게 사실 사업 트렌드가 굉장히 빨리 바뀌어요. 그러니까
맞아, 맞아.
음,
부업도 결국엔 아이디어 싸움이라고 사실 생각을 하고요. 그 스스로 분석하고 좀 연구를 해가지고 자기만의 제품을 개발하고 강의나 이런 것보다는 사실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 커뮤니티가 굉장히 많아요.
예, 맞아요.
그런데 가가지고 같이 정보도 같이 습득을 하고 하다 보면은 강의료 뭐 천만 원, 뭐 몇백만 원씩 안 날리고도
음,
음, 맞아.
네, 충분히 정보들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발로 뛰고 진짜.
그럼요. 예.
너무 돈 아까워요.
예.
처음부터 어느.